저는 보통 원래 있었던 나진이나 어, 에스케이티의 뭐 준식이, 재환이, 마린 형 이렇게 다 친한 것 같아요.
아. 음. 아, 이- 그런 거 뭐.
스맵 선수?
어, 스맵 선수.
테이 선수?
음. 그 선수들이랑 친해지고 싶다.
네, 뭐 어느 정도 친분이 있긴 한데 좀 더 재밌게 지내고 싶어요.
네.
자주 만나니까. 뭐 그냥 친하다기보단 같은 사업 파트너로서
<laughs>
좀 더 활용 활용적으로 좀 일적에서 좀 잘 맞는 것 같고.
아, 음.
아무래도 준식이가 가장 친한 것 같아요. 예전부터 알던 사이였고 아마추어 때부터 준식이가 가장 친해, 친한 선수. 네, 기본적으로는 좀 일을 끝나면 좀 멀어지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<laughs> 그렇게 멀지만은 않아요. 가깝지만도 않고.